고령화에 따른 치매 환자의 급격한 증가가 예상되는 상황하에서 정부는 국가의 치매 정책을 끊임없이 점검하며 제도를 보완해 나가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지난 2년을 돌아보면 국가적인 치매 지원 체계가 마련되어 국민들께 도움을 드리기 시작을 했습니다. 치매가 걱정되는 주민들은 누구나 집 근처의 치매 안심센터에서 상담, 검사, 사례관리 그리고 치매를 예방하고 치매 진행을 늦추는 다양한 프로그램을 이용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치매안심센터와 장기 요양기관을 통해 재가 치매 환자에 대한 주야간 돌봄 기능을 강화하는 방향으로 치매 국가 책임제를 내실화하겠습니다. 정부는 지난 2년간의 성과를 바탕으로 앞으로도 치매 환자와 가족들의 부담을 덜어드릴 수 있는 다양한 과제들을 발굴하고 보완해 나가겠습니다.
이럴 땐 129에 해야죠. 129. 보건복지 정보가 궁금할 땐 무조건 129죠.
아, 보건복지부 상담센터 129 이야기하는 거구나.
아, 이미 알고 있었어요?
그럼요. 우리가 도움을 받고 싶을 땐 무조건 129죠.
이럴 땐 129에 해야죠. 129. 보건복지 정보가 궁금할 땐 무조건 129죠.
아, 보건복지부 상담센터 129 이야기하는 거구나.
아, 이미 알고 있었어요?
그럼요. 우리가 도움을 받고 싶을 땐 무조건 129죠.